거짓말하면 안 돼요?
솔직히요.
잠깐만, 이런 테스트는 왜 시키는 거야, 갑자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알로 한국 2로 인사드린 저는 한국 대표 미녀 쇼호스트 승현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저 베트남에서 온 마이끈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예요.
아, 그럼 마이쿠엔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뭐 무슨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오늘 처음 봤으니까 좀 친해지자는 의미로 한국에서는 MBTI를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네네. 베트남에서도 지금 젊은 친구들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은 mbti 중에서도 요즘에 한국에서 핫한 밤양갱 MBTI를 저희가 준비해봤는데
이거 전혀 몰라요, 제가.
저도 몰라요.
MBTI 그 성격 유형 검사하는 게 알고 있는데 그거 연결되어 있는 거는 전혀 몰라요.
응. 그쵸.
네.
베트남 친구들도 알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부터 밤양갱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 시작하기를 눌렀습니다.
테스트 시작.
자, 양갱이를 주었다. 뭔가 애착이 가서 집에 데려왔다. 양갱에게 이름을 주어줄까?
양갱이가 양갱이지 뭔 이름?
그럼 다음 질문. 내가 양갱이에게 바라는 점은?
착하고 따뜻한 양갱이가 되어라.
거짓말하면 안 돼요.
네, 솔직히요.
자, 다음 질문.
<laughs>
양갱이와의 일주일 계획표는 첫날부터 처참히 망했다. 첫 번째, 그럴 줄 알았음. 키키. 아니, 이걸 못 지킨다고 내가? 왜?
두 번째요.
내가 양갱이와 추억 쌓는 방법은? 밖에서 산책하며 바람을 쐬던 추억. 집에서 같이 뒹굴뒹굴 하던 기억.
집에서 <laughs> 뒹굴뒹굴.
집에서 뒹굴뒹굴 하던 기억? 아, 요즘 이거 못 넘어가겠어요.
자, 마지막 친구이죠.
둘 다 좀 소중한데?
언니가 원하고 싶은 거.
난 바꿔줄게.
밖에 나.
마지막 질문 읽어줄래요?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양갱이의 주인이 나타났다. <gasps> 너무 슬프죠? 이거.
정든데 가지마. 두 번째는 그럼 어쩔 수 없지.
나왔다.
나왔다. 우리 마이꾸에는 레몬 양갱, 저 승현은 귤 양갱.
레몬 양갱.
읽어볼게요.
네.
귤 양갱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사랑? 잠깐만, 이런 테스트는 왜 시키는 거야, 갑자기.
언니 이거 줄 수 있어요? 뒤로 가자.
지금 마이꾸에는 내가 늘 바라는 건 하나야. 휴식. 진짜 많이 누워있음.
이거 너무 맞는데요? 지금 확인하다 보니까 너무 맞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신기한 게 안 맞는 쓰디쓴 친구가 똑같이 나왔어. 민초 양갱, 호두 양갱이랑 우리는 안 맞는 거야.
이거 꼭 하세요, 여러분. 재미있어요.
지금 방금 한 게 밤양갱 MBTI잖아요. 이건 팥이랑 설탕이랑 이렇게 섞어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 노래가 떴어요. 들어봤어요?
들어본 적 있어요.
노래 가사 먹을 수 있는 거 전혀 몰랐어요. 왜냐면 베트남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옛날 과자예요? 한국 옛날 과자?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해요. 네. 생기는 게 뭔가 베트남 과자랑 좀 비슷해요. Bánh đậu xanh 좀 비슷하긴 하지만 속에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그냥 젤리 같은 건데요.
이게 제형이 되게 특이하죠?
어머머머.
향은 어때요?
좋아요. 달콤한 그런 향?
한번 먹어볼래요?
한번 먹어볼까요?
맛 표현.
먹기 전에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젤리랑 완전히 달라요.
약간 곤약 느낌도 있고, 그쵸?
맞아요. 이거 베트남에서 없는 과자. 그래서 여러분 특히 베트남 친구들 꼭 한번 먹어보세요.
한국 사람들도 좋아합니다. 이거는 적당하게 달기 때문에 요거 한번 추천드리고, 저희가 알로한국 시즌2에서는 정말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